안녕하세요. 전 국가대표 선수 한상운입니다. 지금부터 빠르지 않은 선수도 돌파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coordination입니다. Coordination을 할 때는 주로 사다리 또는 폼 모양의 훈련 도구를 쓰게 되는데요. 앞으로 피칭하거나 사이드 스텝을 하는 것도 좋지만 내 드리블 동작과 연관이 있는 스텝들을 반복 훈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드리블입니다. 충분히 coordination 훈련을 했다면 공을 가지고 드리블 연습을 합니다. Coordination 훈련으로 스텝을 익히고 드리블 훈련을 하면 더 쉬워집니다. 마지막으로 슈팅입니다. 드리블을 하고 난 후에는 마무리 슈팅을 합니다. 선수마다 방식이 조금 다르겠지만 전 감아차는 슈팅을 좋아하는데요. 감아찰 때는 공을 미는 방법과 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공을 때리는 방식은 원하는 위치에 슈팅하기가 어려워 전 공을 미는 방식을 더 선호합니다. 지금까지 스피드가 빠르지 않은 선수도 돌파와 슈팅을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화려한 드리블보다는 간결한 드리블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또 드리블의 목적이 슛, 패스, 킥 중 어떤 것인지를 잘 판단한다면 성공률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